오백 원? 피파 대리 누적 손님 삼십만 명이 선택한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닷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까지 주소창에 대낙팡닷컴을 입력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오늘 한번 진행해볼 금액별 스쿼드 팀은요, 바로 바르셀로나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요즘 에프씨 온라인에서 바르셀로나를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팀 컬러 이용률 삼 위에 빛나는 그 팀 컬러인데, 오늘도 역시 삼 조, 십 조, 십오 조, 삼십 조 스쿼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조 바르셀로나 스쿼드부터 진행해 볼 텐데요. 일단은 원톱입니다. 저는 일단은 삼 조에서는 씨유 시즌의 앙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앙리를 봤을 때 짝발인 거를 제외하고 저는 거의 완벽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속가가 빠르고 슈팅 능력치도 좋고 메타에 굉장히 잘 맞는 선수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삼 조에서는 앙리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공미 자리인데요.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또 현역 바르셀로나의 희망 레반도프스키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노미니 시즌으로 가줄 예정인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레반이 뭔가 바르셀로나 오고 나서 에프씨 온라인에서 조금 사용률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사실 에프씨 온라인 내에서는 드리블, 턴이 조금 느리다는 거 말고는 저는 완벽한 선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공미 자리에는 레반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쪽 윙인데요. 일단은 바르셀로나 이 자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삼 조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메달 시즌의 네이마르와 디씨 시즌에 크루이프를 넣어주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뭐 두 선수 다 양발이고 사실 비슷한 유형이에요. 일단은 속력, 가속력이 빠르고 뭐 슈팅 능력치 준수하고, 일단 이번 메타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제트 드리블을 맛있게 쓸 수 있는 이 두 선수들이기 때문에 굳이 짝발 윙어를 넣는 것보다는 저는 일단은 삼 조에서는 양발잡이 선수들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지는 투볼란치 라인인데요. 일단 한 자리는 투레 선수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좋은 미드필더가 누구냐라고 하면은 저는 야야 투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중에서는 저는 아이콘 시즌을 삼 조에서는 선택을 해줄 텐데요. 확실히 중거리 슛의 강점이 있고, 그 다음에 수비 능력치가 그렇게까지는 좋진 않지만 어쨌든 피지컬이 먹고 들어가는 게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자리에는 야야 투레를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반대쪽 자리에는 칸셀로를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칸셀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챔스 시즌인데요. 사실 하위 시즌 칸셀로 같은 경우에는 뭔가 볼란치 자리에 넣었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전문 볼란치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아쉬움이 있는데, 이 상위 시즌 칸셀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도 와, 이거는 진짜 이제는 미드필더로 써야 되는 카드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가지고 저는 이십삼 챔스 시즌 칸셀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센터백 라인으로 가줄 텐데요. 일단은 한 자리 이십삼 챔스 시즌의 아라우오입니다. 사실 이 자리가 바르셀로나의 좀 약점이 아니냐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었는데 이 챔스 시즌에 아라우오가 나오고 나서 그런 평가들이 많이 없어졌죠. 뭐 아라우오가 센백 에이아이가 조금 좋지 않다라는 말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써봤을 때 크게 못 느꼈거든요. 바르셀로나 어쨌든 센터백 중에서는 이만한 선수가 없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한 자리에는 아라우오를 넣도록 하겠고요. 반대쪽 자리에는 저는 크리스텐센 선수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첼시 스쿼드를 할 때는 이 크리스텐센 오카를 제가 조금 느리다는 이유로 추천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르셀로나에서는 저는 이만한 선수가 솔직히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키 작은 선수들로 가면 꽤 많은 거 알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센터백은 무조건 키가 커야 된다. 그래야지 태클 범위가 넓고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에 태클을 했을 때 이 선수가 공을 뺏어줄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센터백 듀오는 이렇게 두 명 쓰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세 자리에 이제 급여가 오십육이 남습니다. 급여 배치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은 좌측 풀백으로는 비오이 시즌의 알바 칠 카, 그리고 우측 풀백으로는 이십삼 챔스 시즌의 데스트 은카, 골키퍼에는 엠씨 시즌의 실러선 칠 카 이렇게 넣어주면은 약 삼 조, 그 다음에 급여 이백칠십으로 스쿼드가 완성이 됩니다. 삼 조 스쿼드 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받는 거 보여드리면서 이어서 십 조 스쿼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조 스쿼드 원톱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요즘 메타에 침투형 공격수를 쓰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십 조에서 쓸만한 선수가 딱히 없더라고요. 일단 원톱을 저는 그래서 레반도프스키를 올려서 유티 시즌으로 사용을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아랫자리인 공미 자리를 씨유 시즌의 크루이프를 넣어줄 텐데요. 이렇게 됐을 때 아무래도 원톱이 조금 띄워주는 힘은 적을 수 있겠지만 뒤에 있는 크루이프가 어쨌든 저는 침투를 어느 정도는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이번 메타에서 쓰실 때 큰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양쪽 윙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한 자리 네이마르를 씨유 시즌까지 올려주도록 하겠고요. 반대쪽에는 신규 시즌에 발롱도르 시즌 스토이치코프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실 스토이치코프 유일하게 시즌카 중 약발 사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스탯을 봤을 때도 사실 굉장히 좋아요. 모먼트 스토이치코프까지 써본 사람으로서 이 선수가 약발 사가 되면은 윙으로 썼을 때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 굉장히 좀 저렴하게 가격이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이거는 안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자리에는 스토이치코프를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투볼란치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선수들의 모먼트 제외하고 시즌카 중 최고 시즌들인 씨유 시즌의 야야투레, 이피 시즌의 칸셀루 이 조합으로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센터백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두 선수들을 육 카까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급여가 조금 많이 터지죠. 그래서 왼쪽 풀백에 이십삼 엔지 시즌에 세르히오 고메스 금카와 오른쪽에는 방탄 시즌에 세메두 금카를 넣어주겠고요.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슈체스니가 바르셀로나 팀 컬러를 못 받더라고요. 그래서 골키퍼에는 라이브 시즌의 테어슈테겐 칠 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십 조 바르셀로나 스쿼드가 완성이 되는데요. 나쁘지 않은 스쿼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십 조 스쿼드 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받는 거 보여드리면서 십오 조 스쿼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조 스쿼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기서 딱 두 명의 선수만 바꿔주도록 할게요. 일단 원톱에 레반도프스키의 최고 시즌인 씨유 시즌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겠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짝발 윙어의 거의 최고봉이라고 볼 수 있는 씨유 시즌의 호나우지뉴, 이렇게 두 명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톱에 돈을 투자하는 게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 호나우지뉴 같은 경우에도 스탯을 보면은 확실히 아까 스토이치코프보다 더 잘 빠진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솔직히 나머지 선수들은 시즌카 중에서 거의 쓸 수 있는 하이엔드 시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만 바꿔주면은 한 십오 조 정도로 스쿼드가 완성이 되거든요. 십오 조 스쿼드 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받는 거 보여드리면서 대망의 삼십 조 스쿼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조 스쿼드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팔금카 스쿼드로 맞췄는데요. 일단 원톱 레반도프스키는 유지를 해주겠고요. 그 아래 크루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먼트 제외 또 최고 시즌인 발롱도르 시즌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주겠고요. 양쪽 윙은 씨씨 시즌의 라우드루프와 디씨 시즌의 리트마넨 금카, 요렇게 조합을 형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라우드루프부터 보면 속력 가속력이 상당히 빠르고요. 그 다음에 드리블 체감이 좋고 슈팅 능력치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지만 사실 이 선수를 인게임 안에서 썼을 때 이것보다는 슈팅 능력치가 좀 잘 나온다는 느낌을 저는 좀 받았거든요. 삼십 조 스쿼드에 쓰셔도 저는 무방할 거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리트마넨 같은 경우에는 짝발인 거를 제외했을 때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능력치를 보여주고 있죠. 크로스 능력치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 부분도 커버 능력치가 높고 그 다음에 시야도 꽤 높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가 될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윙 조합은 이렇게 한번 맞춰보겠고, 투볼란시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엘엔 시즌의 뿌띠 금카와 리턴 시즌의 라키티치 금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뿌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약발 삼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정도 능력치가 나온 선수 선에서는 저는 무리한 터닝 패스를 하지 않는 이상 오른발 패스가 그렇게까지 삑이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뿌띠가 갖고 있는 이 왼발 중거리 한방, 그리고 수비에서의 장악력, 이런 거는 정말 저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라키티치 같은 경우에도 수비 능력치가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지만 어쨌든 옆자리 푸티가 같이 공존을 하고 있고 공격 능력치에서는 또 메리트가 있다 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두 선수를 조합적으로 짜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백 라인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텐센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겠고요. 그 다음에 아라우를 스포트라이트 시즌에 금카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딱 봤을 때 능력치적으로는 챔스 아라우보다 오히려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팔금카 케미까지 챙길 수 있는 키라고 생각을 해서 아라우를 이 시즌으로 갔고요. 이러면 이제 아무래도 급여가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는 이제 세르지 로베르토 디씨 시즌 금카, 왼쪽 풀백으로는 이십삼 엔지 시즌의 발데 금카, 골키퍼에는 베테랑 시즌에 레이나 선수를 넣어주면서 이렇게 삼십 조 스쿼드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 삼십 조 스쿼드 팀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받는 거 보여드리면서, 자, 오늘 바르셀로나 금액별 스쿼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가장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실 게 호나우두가 왜 없지? 라는 부분일 것 같아요. 사실 저도 호나우두를 굉장히 좋아하고 얼마 전 발롱도르 호나우두 선수를 쓰면서 굉장히 놀랐던 사람이기는 한데, 호나우두가 가격 대비 성능으로 봤을 때 저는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지 않아요. 차라리 저는 이제 호나우두를 쓸 거면은 발롱도르 시즌이나 엘엔 호나우두 금카 정도는 돼야 이 선수가 메리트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오늘 스쿼드에는 넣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댓글로 원하시는 팀 있으면 많은 작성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use you were dancing in the rain when I was just a boy, and you were just the one that I loved. Oh, holding my jacket in the dark. We were.